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릉의료원은 국가지정격리병원으로 운영되며 메르스 사태 당시 공공의료기관으로서의 역할을 다했는데요. 이후 경영이 악화되면서 직원 월급도 대출로 해결하는 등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배연환 기자입니다.
국가지정격리병원인 강릉의료원. 메르스 의심자와 확진 환자 등에 대한 치료를 담당했고 소속 간호사의 메르스 확진 이후에는 병원 전체 격리인 코호트 격리 조치까지 내려졌습니다. 이후 확진 간호사를 비롯해 의료원에서 진료를 받던 메르스 환자들이 모두 퇴원하며 지난달 중순부터 정상 진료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정상 진료 재개 이후에도 진료객 수 등이 회복되지 않으면서 경영 상황 개선 역시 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진료 재개 이후 외래와 입원 환자의 수가 평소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고 있는 겁니다. 지난 오월까지만 해도 소폭의 흑자 경영을 하던 강릉의료원은 환자 수가 줄면서 손실이 발생해 현재 삼십이억 원에 가까운 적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직원 급여와 운영비, 공과금 등은 십오억 원의 대출을 통해 마련했습니다.
현재는 복지부가 적극적으로 지금 피해 지원 보상 부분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그것을 이제 지켜보고 또 저희가 또 요청할 수 있는 부분은 건의를 드리고 있거든요.
네. 보건복지부의 메르스 진료병원에 대한 손실 보전액 지급은 빨라야 시월에 가능할 것으로 보여 의료원의 경영 압박 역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NEWS 배연환입니다.